발표를 해 주실 것 같습니다. 해 주시겠습니다. 회장님 15분입니다. 짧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자, 출판협회 김환철입니다. 일단 앞에 발표하신 걸 보면 대단히 준비를 많이 하시고 또 이제 자료도 많이 준비하셨는데, 저는 자료를 많이 보다는 조금 다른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 일단 웹소설은 이제 서점과 좀 달라서 플랫폼을 위주로 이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플랫폼을 이제 금년에 과연 어떤 날을 보려면 플랫폼을 봐야 되고, 또 이제 어떤 책이 팔렸는지 어떤 경향이 있었는지를 알게 되고자 하자면, 그렇게 보자면 이제 또 플랫폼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관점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잠깐 보시겠습니다. 이제 웹소설을 읽는 사람들이 과연 이제 얼마나 되고 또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보면, 이제 예전에 보면 이 카카오 페이지 이제 현재 유의미하게 이제 전체적인 어떤 그런 웹소설 트렌드를 끌고 가고 이용자들이 사용하는 플랫폼을 보게 되면 카카오 페이지와 시리즈와 리디 그리고 문피아 또 그 기타 몇 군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전에서 보시면 굉장히 이제 카카오 페이지가 압도적으로 이제 올라가 있던 걸 보이실 거고요. 그 다음에 천천히 이제 시리즈가 커지고 있는 걸 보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이제 점점 이제 균형을 갖춰가고 있다는 뜻이 되는 거고요. 또 다르게 보면 이제 그 어떤 이제 1등을 하고 있던 곳이 1등을 지키지 못하고 뒤에서 점점 이제 추격을 당하고 있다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그 1등을 하지 못하는 이제 어떤 의미도 분명히 존재하고요. 또 이제 2등이 쫓아가서 지금 현재 실제로는 1등에 거의 근접한 상태가 된 부분, 지금 보면 차이가 많이 나 보이는데 아직도 조금 다릅니다. 왜 다른가 하면, 그러니까 저 노란색의 경우에는 웹소설만 있는 게 아니고 웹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파란색의 경우, 녹색의 경우에는 웹소설만 서비스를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그걸 이제 굳이 빼서 가져오진 않았는데 사실 빼기도 어렵습니다. 발표를 하지 않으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개를 합친 것이면 어느 정도 빼보면 대충 사이즈가 나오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 이제 계속 이제 얼마나 발전할 거냐에 대한 어떤 예측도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 2013년부터 웹소설이라는 단어를 처음 쓰게 되고, 그래서 그때 출발이 이제 물론 추정치입니다만은 약 100억 정도의 전체 매출을 가지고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9월 달에 출판진흥원에서 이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웹소설의 2022년 매출이 약 1조 한 290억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추정치가 22년도 거이긴 하지만 실제로 보면 22년도 걸 만들어낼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2021년 겁니다. 그러니까 약 8년 만에 산업이 100배가 커진 겁니다. 그러니까 유례 없을 정도로 빠르게 이제 커나온 산업이고요. 웹소설은 이제 모두가 바라보는, 그러니까 소설을 쓰면 배가 고파라고 하던 부분들이 이제 완전히 달라지는 시각으로 가져가게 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글을 쓰겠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이제 목표를 가지고 달려들 수 있는 덩어리가 커진 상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원천 컨텐츠로서 이제 상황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상태이고, 웹툰으로 가는 그 웹소설의 원천 컨텐츠, 아니면 드라마, 아니면 영화, 또 게임화되는 것들, 이제 아니면 또 그 게임 자체를 소설화하는 것들, 다양한 형태로 이제 지금 바뀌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시면 과연 얼마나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맨 첫 번째 있는 부분은 보면 누가 제일 많이 늘어나고 있냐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17년, 18년 동안 갈 때는 카카오페이지가 제일 많이 늘어났지만 그 뒤에는 이제 압도적으로 이제 시리즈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아까 보신 결과가 나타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승자가 나중에 누가 될 거냐라는 거는 지금 단정하기는 어렵죠. 어떤 엎치락뒤치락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활성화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고, 밑으로 가져가 보시면 이제 문피아라고 하는 이제 사이트에서 이제 두 개를 가져가고 있는데, 이 부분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얼마나 오랫동안 머물렀냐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왔다가 이제 만약에 1,000만 명이 들어와서 이 서비스를 이용을 하는데, 또 한쪽은 100만 명이 들어와서 10분의 1이 이용을 하는데, 한쪽은 한 20초 만에 나가고 한쪽은 한 사람이 들어와서 3분, 5분, 1시간 있다 나가게 되면 이용을 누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걸 지금 보여드린 겁니다. 그래서 플랫폼 쪽으로 보면 이제 그 세 개 중에서 가장 이제 작아 보이는 문피아가 살아남은 이유가 바로 이제 거기에 있는 겁니다. 가장 오랫동안 사람들이 머물러 있다. 그래서 이제 새로 등장하는 작가들에게 그만큼 그 요람이라고 하는 작가들의 등용문이라고 하는 이유가 되어 있던 겁니다. 이제 트렌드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합니다. 또 이제 뭐 이런저런 사람들이 이제 강의도 하고 이야기도 하면서 트렌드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그 트렌드를 알아야 이제 미래를 볼 수 있다라고도 얘기합니다. 제가 이제 강의를 한 30년 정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트렌드입니다. 무슨 소리냐 하면 트렌드를 알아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근데 트렌드를 따라야 된다는 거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트렌드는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지 따라가는 조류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사선, 이제 우리 웹소설의 이제 트렌드 자체도 올해 이랬다면, 아니면 상반기에 이랬다면, 한 달 전에 이랬다면 지금 바뀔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시리즈 걸 보게 되면 화산귀환이라는 이제 그 정말 빅히트작이 나왔었고요. 그 외에 올해 나온 걸로만 보다 보니 이제 그 회귀라든가 뭐 여러 가지 몇 가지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 있는데, 이 부분들은 이제 그 카카오 페이지를 봐도 이제 다양한 형태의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시면 뭐 하나가 현대물이 쫙 전체를 덮고 있거나 무협이 전체를 덮고 있거나 판타지가 전체를 덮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리디에 가서 보더라도 리드는 이제 좀 더 여성향이 이제 강한 곳이다 보니 좀 다르긴 합니다만은 이 여성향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트렌드가 문피아 것만 보더라도 이제 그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오래 머물러 있는 곳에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지 않죠. 뭐 축구도 있고 무협도 있고 그렇게 바뀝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그겁니다. 올해의 트렌드는 없다. 올해의 트렌드는 굉장히 다양했다. 그래서 어떤 트렌드를 쫓는 게 아니라 지금은 독자들이 너무 많이 봤다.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이제는 남과 다른 걸 쓰지 않으면 살아남기 어려운 시대가 됐다. 그래서 독특한 개성이 필요해진 시대가 됐고 트렌드를 따라가는 시대는 아니다. 나의 트렌드를 만들지 않으면 작가들이 살기 어렵다. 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시대에서 어떻게 살아남고 이제 또 과연 전망은 어떨 것인가? 그러면 지난 그 8년 동안에 100배가 올라왔는데 과연 금년에는 얼마나 더 올라와서 작년에 그 매출이 더 올라왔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올해 그 조사를 해보면 또 더 올라갔을 겁니다. 근데 다시 내년에 조사했을 때 과연 올해 또 올라갔을 거냐? 1조가 1조 5천억이 되고 2조가 됐을 거냐? 라는 걸로 보자면 불행하게 그렇지 않습니다. 올해 전체적으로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를 양분하고 있는 네이버와 카카오 이 양대 이제 플랫폼에서조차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리디도 그렇게 좋지 않았고, 유일하게 이제 문피아가 그냥 뭐 어느 정도 약간 올라가는 수준으로 해서 겨우 선방한 상태입니다. 근데 그러면 왜 이런 일이 발생을 했을까? 그렇게 잘 나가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뭐 100배나 또 더 커질 것 같이 보였던 시장이 이렇게 됐으니, 이런 이제 현상을 보고 작가들이 많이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드디어 이제 갈 때까지 간 거야. 그래서 이제 우리는 레드오션을 보고 있는 거라 별로 재미없어 라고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1조로 갔으니까 굉장히 많이 커졌다. 그러니 더 이상 클 자리가 없을 거야 라고 하는 거 동의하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도 웹소설이 시작하는 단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업종이든 어떤 기업이든 늘 풀악셀을 밟으면서 발전해 나갈 수 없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의 발전이 이루어지고 나면 수렴하는 기간이 필요하고 그 기간 동안 이제 뭔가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내는 기간을 통해서 우리가 미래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웹소설 자체만을 가지고 그 금액을 가지고 1조를 만들었다면, 이제 만들어내는 것 하나하나가 조안 롤링의 이제 해리포터처럼 강력한 이제 IP로서 작용을 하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좀 전에 보여드린 이제 이게 금년 글은 아니고 작년, 재작년 글이었는데, 화상귀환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한 IP 하나가 연간 300억, 400억을 했습니다.
그리고 총합하면 1, 2년 더 보태면 아마 1,000억 정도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소설 하나가 1,000억 정도를 한다고 하면 대단한 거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소설이 딱 하나밖에 없냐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전독시라고 하는 글이 못지않게 발전을 했었고요. 모든 사람들이 따라갔었고, 그러니까 그런 글들은 계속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산업은 계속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숨을 고르는 단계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잘 나가던 시장이 갑자기 주춤거리고 있느냐에 대한 고민은 필요합니다. 그 고민은 이런 자리에서 얘기하기 좀 애매합니다만은 플랫폼에서 너무 심하게 할인을 해서 그렇습니다. 너무 심하게 할인을 하다 보니까 뭐 굳이 이름까지 제가 얘기는 하진 않겠습니다만은 독자가 당장 굳이 할인이 많은데 돈을 써야 될 필요를 못 느끼게 만들어졌습니다. 되게 좋지 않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과정이 이제 하나 문제가 됐고, 또 다른 하나의 이제 과정들은 불법 파일이라고 하는 불법 침해 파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게 전체 시장이 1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추정할 때는 대충 10조 정도의 시장을 갉아먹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불법 파일을 이제 범정부와 그 이제 업체와 작가들이 나서서 막아야만 되고요. 그리고 그걸 단순하게 이제 그러면 뭐 우리는 글 쓴다, 그리고 이제 그 OTT나 기타 여러 가지 OSM을 통해서 시장이 커질 거야, 이것만 바라보고 또 불법 파일 막는 것만 생각하고 말 거냐. 우리나라의 작가들이 굉장히 좋은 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세계로 나가서 싸울 수 있는, 내년이 이제 번역을 하고 해외로 나갈 수 있는 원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인구 중에 약 500만 정도가 웹소설을 본다고 되어 있는데, 그러면 5천만의 10분의 1인데 해외에 나가면 80억 중에 8억이 볼 거냐? 그렇게 보지 않더라도 몇 배의 시장이 남아 있습니다. 그 시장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발전하고 충분히 더 키울 수 있고, 그래서 전망은 아직도 맑고 밝습니다. 지금 당장에 어려우면 우리가 노력함으로써 충분히 극복하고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마무리를 좀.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